초요 제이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요즘 핸드폰 가게를 가면 어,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어떠어떠한 핑계를 대면서 굉장히 시간을 어, 이렇게 오랫동안 끌고 이렇게 뭐 핸드폰을 어떻게 받아오는데, 받아오면 어, 이, 이해가 안 되는 좀 그런 게 있어요. 요 위에 부분을 보시면 설정이 있어요. 설정이. 어디 화면이 또 이것도 화면도 또 왜 이런지 모르겠네. 어, 예. 동영상이 깔끔하지가 않아. 또 보이시죠? 위에 부분에 설정. 저게 저기에 왜 있는지를 모르겠고, 플레이스토어는 또한 이상한 거는 플레이스토어인데 플레이스토어가 저 설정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러면 이건 제 생각인데, 음, 플레이스토어를, 그리고 플레이스토어 안에는 뭐가 엄청 많이 또 달려있고, 플레이스토어를 조작을 한 건가? 혹시 아시는 분, 여기에 관해서 아시는 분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. 어, 관련자들 보시면 제발 수사 좀 부탁드릴게요. 우리나라가 진짜 있잖아요. 어, 중국 공산화가 되기 전에 이러한 부분에 관심 좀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. 부탁드려요. 또 다음에 뵐게요.